안녕하세요. 최은전입니다. 오늘은 농지연금과 관련해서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농업인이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두 가지인데, 농업인이 되어서 영농 자격을 이미 갖춰 놓는 거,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농지를 싸게 매입을 할 수 있는 거, 이게 두 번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농업인이 되는 방법 중에서 약간 자금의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어떤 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1년 50만 원으로도 가능한 농업인 되는 방법이라고 돼 있는데, 제가 그 방법을 실제로 차근차근 진행을 해보면서 방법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대로만 따라해 보시면 충분히 농업인 되는 자격을 갖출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농지연금의 장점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새롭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을 한 번 더 설명을 드립니다. 장점이 있어야 농지연금에 대해서 관심이 생길 수 있고 준비를 해 나갈 수 있겠죠. 첫 번째 장점은 월 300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거고, 부부 기준으로는 월 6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실제로 여러 가지 연금 제도가 있는데, 각각의 연금 제도에 평균적으로 받는 수령액 기준으로 봤을 때 농지연금 같은 경우에는 이미 100만 원이 넘어갑니다. 예를 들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쳐서 60만 원 정도가 되는데, 농지연금 같은 경우에는 다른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보다도 더 높은 액수, 그 금액을 이미 받고 있습니다. 주택연금보다도 더 높고요. 그래서 이미 증명되고 있다라는 점이고, 영농경력 5년이 자격조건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어떤 자영업자 또는 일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이라든가, 퇴직연금에서 요구하는 어떤 직장인이어야 된다라든가 이런 부분은 없고, 영농경력 5년이 자격조건의 전부이기 때문에 누구나 준비만 하면은 자격조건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사전 불입이 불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농지연금이 농지를 담보로 대출을 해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사전 불입은 불필요하다는 거고요. 또 하나의 굉장히 큰 장점은 농지 경매는 반값 이하에서 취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결국에 농지연금은 농지를 싸게 사는 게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싸지 않다면 저는 농지연금을 말씀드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농지 경매라는 데 있기 때문에 농지연금을 농지연금, 농지연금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만 활용하면은 무자본으로도 연금 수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회원님들 중에서는 굉장히 작은 자기자본으로 농지연금을 이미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기자본 없이도 농지연금을 지금 준비해 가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월 200만 원까지도 평생 동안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잘만 준비를 하면은 굉장히 나의 노후를 완전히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연금 수령액이 높아지는 장점이 있고요. 지방 시골의 부모님의 노후 준비에 더 좋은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또는 지방에 많이 계시는 50대 후반, 60대 분들, 그러니까 노후 준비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그 지방에 계신 분들이 더 좋을 수도 있는 그런 농지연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필요한 준비도 당연히 있습니다. 농지연금 제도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농지연금이 만약에 해당이 안 되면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몇 번에 걸쳐서 잘 확인을 해야 되고, 저는 이 관점에서 농사를 짓는 게 제1 목적인 용도 지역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농사를 누가 봐도 농사를 잘 짓고 있는 농지를 선택을 해서 저희 회원님들께도 안내를 드리고 그 영상을 통해서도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농사 짓기 어려운 농지는 아무리 싸다고 해도 농지연금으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매입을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토지 경매의 기초 지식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토지 경매 물건 분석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권리 분석, 문제 해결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농지연금은 싸게 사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싼 만큼 뭔가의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다음에 직장인이나 자영업자가 농업인이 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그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 가지 방법이나 준비해야 되는 서류들, 그 다음에 경작협의 이런 부분들도 잘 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래서 임장 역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점점 이제 농지연금이 까다로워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라는 게 소문이 많이 나서 농지연금의 조건들이 좀 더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 역시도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농사를 잘 짓는 그런 농지를 선택을 해서 영농 경력은 충분히 오랫동안 쌓아놓은 다음에 연금을 신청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2월 저는 이제 이런 전체적인 내용, 처음부터 끝까지에 해당하는 이런 내용을 매월 원데이 특강에서 모든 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십니다. 그래서 2월 달에는 2월 22일에 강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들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영상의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신청폼 작성하기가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서 작성을 하시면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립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농지연금 준비의 노하우를 정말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다 공유를 드리고요. 150페이지 정도 되는 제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경매 물건 분석과 추천, 그때 당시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을 같이 보고 공부하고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쨌든 저와 관계가 이제 맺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준비를 해 나가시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그러실 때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그런 관계를 유지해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농업인이 되는 방법은 제가 이제 한 페이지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사실은 이렇게 한 페이지로 정리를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많은 노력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은 농지를 매입하는 거죠. 그럴 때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매입해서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를 경영체 등록을 해서 농업인이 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오늘 드릴 말씀인데 온비드 공매를 통해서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싸게 임대받아서 경작을 하면서 농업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경영주 외 농업인으로 등록할 수가 있는 건데, 만약에 가족인데 수입이 없다면, 예를 들면 가정주부 정도가 될 수 있겠죠. 그런 분들도 경영주 외 농업인으로 등록해서 농업인이 될 수 있습니다. 6개월 이상 동일 거주가 확인돼야 되고, 국민연금 가입 사업장이면 안 되고, 건강보험 직장 가입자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수입이 있으시면 안 되는 거고, 이럴 때는 경작사실 확인서가 이 가족들 모두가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농지를 매입을 해서 이미 농업인이 되었거나 농업인 신청을 할 때 당사자, 그러니까 남편도 경작사실 확인서가 필요하지만 이 아내분도 경작사실 확인서가 이중으로 필요하다, 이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수입이 있으시면은 각자의 농지로 경영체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부부 모두 판매 증명이 필요합니다. 농산물 판매 실적이 연 120만 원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판매 실적이 지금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잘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 고용을 통해서도 농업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용계획서하고 최근 3개월간의 급여 명세서가 있으면 되는데 단 소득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소득이 없으신 분들은 어떤 고용을 통해서도 농업인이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온비드 공매를 들어가서 어떤 농지들이 나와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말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비드라고 치시면 이렇게 나오고, 첫 번째 나와 있는 온비드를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사이트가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동산에 들어가셔서 부동산 물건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페이지가 뜨는데, 여기서 이제 처분 방식에서 여기 보이시죠? 처분 방식에서 전체 매각 임대가 있는데 임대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입찰 기간을 조금 더 넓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3월 말일 정도로 넓히고, 이제 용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농지이기 때문에 토지 중에서 전답 과수원까지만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지역은 일단은 그 소재지는 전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은 우리가 지금 기준으로는 1000제곱미터 이상에서 농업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1000제곱미터를 최소한으로 놓고 10,000제곱미터 이하까지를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검색을 쭉 누르시면은 쭉 보면은 한 이게 몇 개가 될까요? 한 3페이지 정도의 총 27건의 물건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전국에서 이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선택하는 지역을 아까 검색하는 곳에서 지역을 한정을 하게 되면은 계시는 지역의 농지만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보시면은 경상북도 봉화군에서 쭉 나오고, 예를 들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홍천군 서면에 있는 모곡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농지는 보시면 사진을 보면은 뭐 농사를 잘 짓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 그래서 이런 농지를 선택을 하고, 이 농지는 이제 5046제곱미터이기 때문에 꽤나 큰 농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최저 입찰가가 110만 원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농지는 이제 면적 자체가 크기 때문에 110만 원 정도 나왔고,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뭐 38만 원 이렇게 있죠. 38만 원, 면적이 만약에 1000제곱미터 간 넘거나 그러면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경북 봉화 같은 경우에도 면적이 6700이 되면은 100만 원인데 2664제곱미터가 되면은 42만 원 정도로 나오죠. 그래서 자기에게 맞는 농지를 선택하면 될 것 같고, 사실은 농업인이 되는데 40만 원에서 뭐 100만 원 사이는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아깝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그 홍천에 있는 그 농지를 다시 한번 가보면 이제 2월 19일까지 7시까지 이제 입찰을 하게 되고요. 온비드 공매는 입찰장에서 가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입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궁금하시면 따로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이 농지가 어떤 농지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용하는 그 디스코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디스코에서 모곡리 1433-36번을 딱 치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지적도를 보게 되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도로가 노란색으로 표시된 도로가 있고 바로 옆에 붙어 있죠. 그래서 그리고 지금 생산관리 지역에 있고 토지 5046제곱미터이고 답이고 국유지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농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임대농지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잘 확인해야 되는데 뭐 크게 이 메인 도로가 큰 노란색으로 표시된 도로가 그래도 큰 도로입니다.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 농지가 농사를 잘 짓고 있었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 토지 보기를 한번 눌러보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나 잘 짓고 있었죠. 이게 작년 road view일 텐데 작년까지 잘 지어 있기 때문에 올해도 농사를 짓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토지 자체는 농사를 짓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토지다. 주변 지역도 농사를 잘 짓고 있기 때문에 잘 이야기가 되면은 여기서 농사를 짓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입찰을 한 다음에 그때 그 이후에 이제 본인이 농사를 지으셔도 되고 100% 짓기 어렵다면은 어떤 마을 주민들과의 어떤 경작 협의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말씀을 드리거나 아니면은 강의를 좀 들으시면은 그런 어떤 노하우나 이런 부분을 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해내실 수가 있고, 이제 올해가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올해부터 이제 영농 경력을 쌓아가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결국에 농지연금의 핵심은 영농 경력을 미리미리 쌓아 놓느냐, 이게 핵심 중에 뭐 한 가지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 임대농지를 찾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임대농지를 찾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이 접근성이라든가 실제로 농사를 작년에 짓고 있었는지, 주변 지역은 농사를 잘 짓고 있는지 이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런 부분을 잘 활용을 하셔서 자신에게 맞는 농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년에 50만원에서 한 100만원 정도의 임대료를 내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 나온 수확물을 가지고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농업인이 되는 가치가 그 정도보다는 훨씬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온비드 공매를 통해서 농업이 됐지만 저는 한 150만원 넘게 이렇게 썼는데 전혀 아깝지 않고 그 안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고 무엇보다도 농업인 자격을 이미 스타트를 할 수가 있었다는 부분에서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금이 상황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온비드 공매를 통해서 시작을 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